도쿄역 제이아르 야마노테선의 동쪽에 위치합니다. 일본을 대표하는 가장 유명한 역입니다. 역 서쪽에는 천구백십사 년에 지어진 역사를 느끼는 마루노우치 역사가 있습니다. 역 앞 광장 주변에는 역사와는 정취가 다른 초고층 빌딩이 늘어서 있습니다. 역 동쪽에는 범선을 모티브로 한 현대식 야에스 구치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쪽의 역 앞도 근대적인 초고층 빌딩이 여러분을 맞이하겠습니다. 이 니혼바시구치 앞에는 이천이십칠 년도에 일본 제일의 높이를 자랑하는 빌딩이 완성됩니다. 도쿄역 주변의 고층 빌딩은 하층에 점포가 많고 상층이 사무실이 있는 곳이 많습니다. 양쪽 역 앞은 비교적 조용하고 번화가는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역 아래에는 거대한 지하가가 형성되어 있어 역 구내에 있는 상가는 유명합니다. 우에노역 제이아르 야마노테선의 북동쪽에 있습니다. 옛날에 북일본에서의 기차는 도쿄역까지 연결되어 있지 않고 이 우에노역이 발착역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우에노역은 지금도 북쪽의 현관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역의 서쪽에는 큰 공원이 있고 연못, 사원, 동물원, 많은 미술관이 있어 도시의 오아시스 같은 곳이다. 우에노역에서 일역 남쪽 오카치마치역까지는 큰 번화가가 펼쳐져 있습니다. 이 주변은 조금 오래된 분위기를 남기는 지역입니다. 아사쿠사도 근처에 있어 옛것과 새로운 것이 혼재하는 도쿄를 볼 수 있습니다.
이케부쿠로 역 제이아르 야마노테선의 북서에 위치합니다. 역 동서 양쪽에는 대형 백화점이 있으며 역 앞은 번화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역의 동쪽, 번화가의 가장자리에 초고층 빌딩의 선샤인 육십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개업 당시 아시아에서 가장 높은 초고층 건물이었습니다. 역에서 선샤인 육십까지는 도보 오 분 정도. 그러나 주변에는 많은 상점가가 있어 일대 번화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역의 서쪽에는 공원이 있어 문교지구이므로 번화가가 없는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서쪽 출구 북쪽에는 훌륭한 번화가가 숨어 있습니다. 이케부쿠로 역은 세계 승강객수 톱 십 역 중 하나입니다. 신주쿠역 제이아르 야마노테선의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신주쿠역은 하루 삼백오십만 명의 승강객이 있는 기네스북에도 실리는 역입니다. 역의 북동쪽에는 유명한 대환락가의 가부키초가 있습니다. 신주쿠의 번화가는 가부키초뿐이라고 생각하는 분도 많지 않을까요? 역 동쪽에도 남북의 거대한 번화가가 펼쳐져 있습니다. 역 서쪽에는 역 빌딩이 된 백화점이 남북에 늘어서 있습니다. 역 앞 광장은 큰 로타리입니다. 그 건너편에는 초고층 빌딩군이 늘어서 근미래감이 퍼집니다.
역 앞 로타리와 고층 빌딩 사이의 번화가는 퇴근길의 오아시스입니다. 신주쿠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일본을 대표하는 거리 중 하나입니다. 시부야 역 제이아르 야마노테선의 남서에 위치합니다. 젊은이의 거리라고 불리는 돈의 굴지의 번화가입니다. 패션의 최첨단을 보고 싶다면 시부야에 가면 찾을 수 있습니다. 역의 하치코 출구 나오면 할리우드 영화가 된 하치코 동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치코 동상의 뒷면에는 이것 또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크램블 교차로가 있습니다. 시부야에는 센터 가이라는 큰 상업지역이 있습니다. 이 지역을 중심으로 일대 환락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도쿄를 방문하면 꼭 방문해 주었으면 하는 거리입니다. 시부야는 강이 있고 계곡을 형성하고 있는 곳으로 언덕길이 많은 거리이기도 합니다. 시부야는 신주쿠에 늘어선 도쿄를 대표하는 번화가입니다. 시나가와 역 제이아르 야마노테선의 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이아르 야마노테선을 남쪽에서 북상할 때의 기점이 되는 역입니다. 이 역에는 번화가가 없지만 서쪽에는 큰 호텔과 상업시설이 있으며 작은 신사가 마중 나옵니다. 역 동쪽에는 고층 오피스 빌딩이 늘어서 바다 근처 되면 창고가가 됩니다. 또한 동쪽에는 상점가가 있으며 점심이나 밤에는 사업가로 붐비고 있습니다. 어땠습니까? 이번에는 도쿄 이십삼 구 내의 터미널역에서 누르고 싶은 여섯 개의 역을 소개했습니다. 도쿄 이십삼 구에는 이외에도 매력적인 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아키하바라와 하라주쿠 등 유명한 역도 제이알 야마노테선에 있습니다. 제이알 야마노테선에서 사철이나 지하철을 환승해도 몇 역에 도착하는 많은 관광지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아사쿠사, 롯폰기, 츠키지, 긴자, 스카이트리, 도쿄타워 등등. 도쿄 이십삼 구에는 많은 명소와 번화가가 있습니다. 도쿄 도민의 나로서는 숨겨진 명소와 현지인이 좋아하는 장소의 정보를 점점 정보를 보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채널 등록과 고평가해주시면 기쁩니다. 그럼 다시 만나요.